했었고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전약 후강의 움직임으로 사 퍼센트 넘는 상승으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전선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달렸던 것일까요? 오늘의 하락세는 대원전선이 십 퍼센트대, 가온전선이 육 퍼센트 가까이, 엘에스 에코에너지, 일진전기 등등 대한전선까지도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일까요? 궁금합니다. 하지만 저기 아래 보이는 빨간불 유일하게 켜져 있는 엘에스만큼은 시장에서 여전히 강한 모습이란 말이죠. 이렇게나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올라갈 거리가 남아있다라고 오늘 시장에서도 증권가에 그리고 다양한 여의도 분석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삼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그 이유인즉슨 엘에스일렉트릭이나 엘에스에코에너지 등등의 실적을 가지고 오면서 조금 더 올라갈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분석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실적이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엘에스일렉트릭 그리고 에코에너지 등은 또 주가 움직임이 안 좋았단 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엘에스일렉트릭은 이 퍼센트 조정, 에코에너지는 사 퍼센트 조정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오늘 하루 아니면 다음 주 초까지는 좀 쉬어가는 분위기다가 달리는 것인지 아니면 이내 꺾이는 것인지 투자자들은 조금은 혼돈스러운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번에는 블록딜 이슈가 있었던 쪽 가보겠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가지고 있던 현대중공업의 지분을 시장에다가 블록딜 물량으로 대량으로 내놨습니다. 아, 그런데 뭐 시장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하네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 지금 돈 모자라서 이거 판 것이 아니라 어, 앞으로 지금 업황 자체는 훌륭하고 어, 돈이 없어서 이제 내다가 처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가상의 문제는 없을 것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일단 오늘은 이 퍼센트 넘는 조정이고요. 블록딜 물량이 왕창 나온 현대중공업 쪽은 그래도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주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어, 칠 퍼센트 넘는 하락이었고요. 십삼만 이백 원 이렇게 마무리를 됐다는 점 한번 체크를 합니다. 자, 한 주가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그리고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이슈들 한번 쭉 볼 텐데요. 일단 미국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있고요. 엔비디아 실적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기대도 있고 우려도 있고 이런 가운데서 그 결과에 따라 국내 반도체 또 에이아이 관련한 종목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일까? 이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어, 지금은 다시 수면 아래로 내려갔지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요것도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 아마 코인 시장, 가상 자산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이슈, 또 우리의 금통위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음, 두 분은 또 시장 어떻게 보셨는가 한번 챙겨봐야죠. 김도혁 위원의 시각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또 이렇게 밀려나서 또 힘은 없는데요.
네. 네.
위원님, 중간에 또 딱 평정심을 찾게끔 도와주세요. 시장 분석 어떻게 할까요?
사실 오늘 이렇게 하, 하한가를 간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어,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어, 우선은 어, 너무 이렇게 심려치 마셔라. 이